천사들은 사라지고 악마들은 날뛰고 있어.
아, 나 서포터였구나.
장담하는데 어느 누구라도 나 없이는 10분도 못 버틸 거야.
괜찮아. 나쁘지 않아.
지옥이 도래한다고? 뭐 어디 두고 보자고.
몰랐네, 진짜로. 원딜인 줄 알았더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천국은 정말 눈 깜짝할 새에 파괴됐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다시 세우려면 엄청난 시간이 걸릴 거야. 부디 농담보단 싸움을 잘하길 바랄게.
차차차차차. 뚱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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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치. 현란한 나의 발놀림. 뚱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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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치.
나 천사 맞다니까. 무려 장전된 총을 가진 천사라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약간 진짜 큰 리볼버구나 이건.
당분간 천국 구경은 힘들 거야.
멋있어. 역시 돈이 좋아.
천국의 분노를 상대할 자신은 있고? 나 천사 맞다니까. 무려 장전된 총을 가진 천사라고.
히히. 히히. 아, 이런 모션들은 별로다.
정말 마음이 가는 거. 주장 얼마나 남았나?
레이저 삥 삥. 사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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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투
그래, 내 사격 솜씨는 견줄 데 없다니까.
사투 사투. 오, 달달해요. 1렙 전에. 오케이, 힐.
착하지 뭐야?
너도 줘.
퍼스트 블러드.
너도 주고. 어이구, 피해주고. 아, 까비.
인류의 면죄는 단 총 덕분이지.
사투 사투. 힐. 라인저 빡실 계시다. 주고. 내놔. 피해주고. 그런 거 안 맞지.
난 무모한 사랑에 빠졌었지.
Q 맞춰주고.
잘하고 싶지 않아.
여기서 여기 사이로? 아, 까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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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총알 총알 총알. 아, 총알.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워 골드. Q. 타워 골드.
예전엔 괴물을 사냥했어. 지금은 여전 괴물을 사냥하지.
Yes. 리쉬, 리쉬. 큐. 리쉬, 리쉬. 좋아. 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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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먼저 쏘든 나중에 쏘든 할 수 있을 때 쏴버리라고.
<clears throat> 눈은 좀 위쪽 동선이니까. 타워 골드.
잠깐 있어.
우, 뛰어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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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빼야겠다, 빼야. 오? 나이스. 죽어라. 나이스, 이 자식아. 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나 한 발 남았어.
네.
붓 없다. 사람들 없다. 맞았다, 이거.
대단한 과업을 위해 대단한 팀.
타워 골드.
물러서실까?
네, 잠깐만. 오야야, 죽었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베. 누누, 누누, 아, 누누, 하. 아쉽다.
노력은 인정해주지.
나이스. 못 먹을 것 같아서 내가 먹었어. 줄게. 그렇지. 먹었어? 못 먹었지. 못 먹은 것 같아.
인류의 면죄는 다 내 총 덕분이지.
그런 거 맞지? 자, 근데 거기서 두 명 다 스턴이 먹어가지고 바보같이. 그지? 공 있다? 아, 에코도 공 있네? 그럼 좀 냅두고.
착하진 않지만 악마도 아니야.
사라졌다. 가는 중, 가는 중.
실까?
가는 중인데. 탄피 좀 챙기고. 여기. 없구나. 아, 까비.
지옥이 도래한다고? 뭐 어디 두고 보자고.
하, 아깝다. 용까지 먹었으면은 괜찮은 시나리오였는데.
<clears throat> 야, 깨자. 나 주는 거야? 착하네. 아, 타워골드. 이 자식아 30원 먹게 해놓고 지네 타워골드 먹고 있어. 나쁜 놈.
난 무모한 사랑에 빠졌었지.
타워골드.
추천하고 싶진 않아.
그런 거 맞아주지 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런 거 자꾸 맞아주니까 제 버릇이 안 좋잖아. 자꾸 우리한테 부메랑 던지고.
총을
이런 거 맞더라도 이렇게 나처럼 한 대만 맞아. 두 대 맞지 말고.
내 부활이 영원하진 않았던 대신 이 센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괴물을 사냥했어.
안 맞지.
괴물을 사냥하지.
<clears throat> 그 정도 피해주지. 미안하다. 내가 CS 다 먹었다. 아, 궁이 없다.
먼저 쏘든 나중에 쏘든 할 수 있을 때 쏴버리라고.
아, 근데 우리 어떡하냐. 제이스 진짜 힘들겠다. 토할 것 같은데 쟤? 아, 세트도 많이 단단해졌어.
서부도 많이 변했네. 저들이 얼마나 남았는지.
치감템 가야 돼. 치감템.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성대머리하고 조심해.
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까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제야. 이거 가자, 이거. 처형이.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드디어 좀 나이스. 시작고. <clears throat> 450원.
누누가 좀 빡세긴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적은 멈추지 않는 법이야. 나도 마찬가지야. 여긴 아주 지옥문이 열렸네.
아씨, 핑크와드 사왔어야 됐는데 미안하다. 깜빡했다. 아, 세트도 은근히 거슬린다 쟤. 아, 적폐 챔프. 에코도 많이 크면 안 되는데.
내가 몇 달을 받아볼 순 없지만 난 가끔 확인하는
다 키우면 안 돼, 상대방들 진짜. <clears throat>
곧 포탑 방패가
알았다.
사람 솜씨는 견질 게 없다니까.
그렇지, 겁나 아프지.
난 모든 것에서 선한 면을 멋지지?
깔아봐. 다 지워버릴라니까. <laughs> 와드 없지. 싹 먹어치웠다 내가. 빼, 빼. <clears throat>
노력은 인정해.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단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냐 너? <clears throat>
서부의 발디를 틈없어.
좋아, 이제도 아파.
당분간 천국이 힘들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조심해. 내 뛰어난 두 손으로 이 서부를 구해야 돼.
총알.
누군 재밌었다 이러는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플 것이다. 딜이 그래도 잘 커가지고 템이 잘 나왔어.
총도 쏘고 달리기도 하고 정말 대단한 말이지?
그냥 무시하고 들어올 정도는 아니야. 이즈를 잡을지 날 잡을지 진짜 결정 잘하고 들어와야 돼.
자, 63. 치명타확률 40.
활력이 넘치는 바람에 살아 돌아왔다는
<clears throat> 여기 와드 없어. 나 와드 다 체크했어.
아직 이 천사 일에 익숙해지는 중이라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노력은 인정해주지.
그렇지. 안 되지. 그러니까 날 따라오면 안 된다니까. 이거 날 쫓아오네 이것들을. 어? 이렇게 욕먹자 용.
서부도 많은 추수 얼마나 후회.
쟤들 저기서 시간만 끌면 돼. 가자. 그리고 있다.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Slow, slow, quick, quick, slow.
난 할 수 있으면 싸워봐.
Quick, quick, nice. 깔끔.
생각하지 마.
가는 중. 조심. 망치! 아, 까비.
이전에 너 앞으로 난 지옥에 갈 생각이 없다는 가자 센티넬.
망치로 후레 쳐불지.
난 무모한 사랑에 빠졌었지. 추천하고 싶진 않아.
너무 잘하고 있는데? 일로와. <clears throat> 이제 나를 위협하는 놈들이 레넥이 이제 나를 볼 거란 말이지.
착하진 않지만 악마도 아니야.
그것만 잘 조심하면 괜찮겠는데. 용도 오브젝트도 내가 챙겼고.
예전엔 괴물을 사냥했어. 지금은 여전히 괴물.
살려줘. 오, 큰일 날 뻔했다. 다행히 원컵이 안 났다.
내가 면죄를 받아낼 수는 남은 기다리는.
자, 쉴드 받고 어시 줘라 나. 못 잡지 다. 못 잡을 것 같은데?
그래,
아, 킬을 내가 다 먹어버리네. 의도치 않게.
난 모든 것에서 선한 면을 찾지.
잘 버티고 있다.
멋지지?
피 좀 채우고.
적응의 복지는 예측하기가 어렵지. 난
여기도, 생각이 다 탔구나.
대단한 과업을 위한 대단한 총재.
까비. 야, 거기 가는 거 아니야. 그렇지.
내 부활이 요란하진 않았던 듯이 처벌받았지.
<laughs> 야, 내가 탐지 안 돌렸으면 너 어쩔 뻔했냐. 그대로 골로 갔다. 차, 바론을 한번 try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잠깐 있어. 당분간 천국 구경은 힘들 거야.
<clears throat> Top. Top 아무도 안 막냐? 빨리빨리 가. 그걸 왜 다 가 있어. 어어?
나 조용히 도사리고 있어.
근데 나 빠지니까 바로 들어오는 거 봐.
제압되었습니다.
가는 중. 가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이 갔어? 어이 조심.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할 일이 넘치는 바람에 살아 돌아왔어.
2차 밀고 집 가서 템 좀 사온 다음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뭘 좀 해보자. 나 빼도 되겠다. 욕 먹어도 괜찮아. 빼도 괜찮고. 나 집 갔다 오고 싶은데.
다들 알아서 죽고 있어.
안 되겠다.
가자.
먹고 가야겠다. 알았어, 알았어. 가는 중, 가는 중.
루시안한테나 어울리는 거야. 내 해충
<laughs> 오!
노력은 인정.
이거를? 이걸 뺏긴다고?
전장의 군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거 에반데.
천국의 맛을 선사해. 달리기도 하고. 정말 대단한 말이지?
아래 전령. 아래 전령. 같이 깨야지. 전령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대 더. 하나 더.
여긴 아주 지옥문이 열렸네.
아! 아, 전령 풀었으면 같이 가줘야지. 전령 한 번 더 받게. 아이, 참, 친구들. 센스가 없구만. 오, 제이스! 안된다. 나 죽는다, 이거. 나 죽는다. 고타 소니! 맞춰줘. 그렇지. 빠지고.
아군이
뒤에 쉴드 있어. 그렇지. 안 돼! 안 돼! 까비. 좋았어. 살았다. 나 공 있다.
내 과업이 끝나기 전에 언제든 계속
다 죽여. 잡고. 그렇지. 다 죽여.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조심. 가는 중. 가는 중. 좀만 버티라. 나이스. 이즈 개잘 컸어. 오, 이즈. 이즈 개잘 컸어.
아직 2층 이제 중이야.
아, 좋다. <laughs> 좋았는데? 아, 이거 잡아. 속박까지 딱 좋았는데. 이제 빼자. 일단은.
내 뛰어난 두 손으로 이 서부를 구원해야지.
<clears throat> 여기까지. 블루 먹어라, 블루. 그래. 블루 먹을 사람. 아, 나 먹으라고? 오, 착한데, 힐.
그 어떤 지옥보다 더 끔찍한 지옥을 안겨주겠어.
착하니까 힐 한 방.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아. 야, 거북이야.
강의
아, 살려줘. 무빙 지렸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여기에 면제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너를 구원했겠니?
쫄지마, 쫄지마. 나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힐 줄게. 너한테 밀어줄게.
정말 대신 창은 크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가자. 가자. 빨리 그만하고.
서부도 많이 변했네. 투지가 얼마나 남았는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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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직 하지 말자, 하지 말자. 나도 집 갈래. 나 집 갈 거야, 집. 나 2,500원이나 있어. 돈이 너무 많아.
내가 끝이라고.
좀 쓰고 오자. 쇼핑 좀 하자. Flex.
서부 개척지는 예측하기가 어렵지. 나한테는
아, 이것보다 무덴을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지금 75%야. 그러면 저거까지 있으면 100%. 풀템이다. 이제 무한의 대검 올리면. 아, 이번 판 너무 잘했다.
다음에 뭐가 오든 천국은 아닐 거야. 천국일 수도 있고. 갈게 뭐람?
이걸 잡아주고 내가 여기 시야 밝혀주고.
무모한 사랑에 빠진 추천하고 싶진 않아.
아, 이제 바로 용 먹어도 될 텐데. 그걸 굳이?
내가 면죄를 받아낼 수는 있지만
까비? <laughs> 안돼. 나 지금 딜 겁나 세, 얘들아.
대단한 과업을 위한 대단한 총이지.
함부로 오면 안 된다. 진짜 큰일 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걸 서리를 안 치고 아직까지 버티는 것도 보면 대단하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GG! 아, 너무 깔끔하게 잘했다. 아, 막판에는 너무 집중하느라고 말이 못했어. 이게 잘했다. 캐리, 진짜 캐리.